한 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힘을 얻읍시다. 사무엘하 17장 1절에서 14절. 성공이 성공이 아닙니다. 마라톤과 같은 장거리 경기에서 잠시 앞선다고 참된 승리도 아니고 잠시 뒤처진다고 영원한 실패도 아니듯이 인생에서 한때 이룬 업적이 참된 성공도 아니고 한때의 고난이 참된 실패도 아닙니다. 한때 성공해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고 한때 환난을 당해도 전화위복이 될 수 있지요. 그러므로 한때 성공해도 조심해야 되고 겸손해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한때 고난을 받아도 낙심하지 말고 소망을 가지면 다시 회복될 수 있지요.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 오랫동안 신중하게 준비하여 반란을 성공한 것처럼 보였지만 며칠도 지나지 않아 실패하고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압살롬이 반역에서 성공하고도 실패한 것은 저주받을 짓을 자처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최고의 전략가인 아히도벨의 말을 듣고 자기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함으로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왕권이 자기에게 완전히 넘어왔음을 보여주었지만 명백하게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죄를 지었습니다. 성공을 하고 아무리 좋은 전략을 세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명을 깨뜨리면 어둠 속에 갇히는 것과 같기에 오래가지 못해서 넘어집니다. 잠시의 성공은 일장의 춘몽과 같은 물거품이 되어 순식간에 날아가지요. 압살롬은 아버지의 후궁과 동침을 하고 어떻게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자를 사로잡을지 작전회의를 합니다. 아히도벨은 특공대 12,000명을 택하여 다윗이 대비하기 전에 급습하여 다윗을 따르는 자들이 우왕 좌왕하는 사이에 다윗만 죽이겠다는 계획을 세웠지요. 처음에는 압살롬과 참모들이 의논하여 최고의 작전이라고 여기며 추인하였지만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었던지 후새를 불러 아히도벨의 작전에 대해 다시 자문을 구합니다. 후새는 다윗이 반역자들의 상황을 살펴보고 그들의 계획을 무력화시키기 위하여 심어놓은 다윗의 사람이었거든요. 압살롬이 후새에게 자문을 구할 때 후새는 아히도벨의 작전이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면서 다윗은 용맹하고 지략이 있기에 급하게 공격하지 말고 모든 백성을 모아 전면전을 하여야 승리할 수 있다고 했지요. 갑자기 압살롬은 혼돈이 생겼습니다. 기습작전이 좋을지 전면전이 좋을지 판단이 서지 않았습니다. 이미 아버지의 후궁과 동침함으로 저주를 받는 죄를 지었기에 그의 판단은 어둠에 갇혀 혼돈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압살롬은 후새의 작전을 선택함으로 다윗으로 하여금 준비할 시간을 벌게 해 주지요. 14절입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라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어둠에 빠진 압살롬은 좋은 작전을 포기하고 나쁜 작전을 선택함으로 잠시 성공한 것 같았지만 곧 실패자가 됩니다. 최고의 전략가인 아히도벨을 잃기도 하죠. 그가 자살했으니까요. 압살롬은 스스로 함정에 빠져 결국은 실패자가 됩니다. 죄를 지음으로 어둠에 갇히면 성공 같으나 성공이 아닙니다. 성공이 계속된 성공이 되려면 말씀을 지킴으로 빛 가운데 거해야 됩니다. 계명의 말씀을 지킴으로 계속된 승리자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잠시 성공에 도취되지 아니하고 잠시 실망에 좌절하지 아니하고 말씀 속에서 성공해도 겸손하고 넘어져도 힘을 얻고 다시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참된 승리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도 주시고 도와주시고 빛 가운데 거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계명을 지킴으로 계속된 승리자가 되게 하소서. 둘째, 성령 강림절의 은혜를 베푸소서. 찬송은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하나님 신뢰함이 힘입니다. 아멘.